됐다. 안녕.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줘.
아유, 반가워요. 오랜만에 보네. 들어와.
줘. 우리 장비를 공개합니다. 영상으로 좀 찍어줘봐 형 저거 좀. 야 동렬아, 너 폰 뭐냐?
제 아이폰이요.
줘봐.
네.
그럼 형이랑 저거가 되잖아.
네네.
야.
어, 어.
<laughs> 그래서
똥 줘.
아이폰 줘봐봐. 응. 야, 나 이거 빠졌더라.
어, 진짜요?
최초 공개. 우리 냉똥 촬영 장비. <laughs> 와, 삼각대도 써. 옆에다가. 지리네.
반갑습니다. 장동민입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냉똥 촬영하고 스케줄 있어가지고 예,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네네네. 메이크업도 하신 것 같은데.
네.
이것 때문에요?
네.
아, 예. 아. 형이랑 나랑 진짜 오랜만 아니야? 그지?
너 결혼식 날 보고 처음 보는 거지?
대박이다. 아, 안 갖고 왔다.
결혼식 며칠 했는데?
모자.
알아. 네 결혼기념일에 받으려고 그랬어.
아. 아니야, 다음 주에 갖고 올게. 아, 안 갖고 왔어. 잘 모셔놨거든.
어.
이뻐.
어.
이쁜 거야. 어? 아, 검색을 해줄 수가 없네. 핸드폰을 저기다 <laughs> 놔둬가지고.
아, 카메라에 그런 것도 다 들어가고 좋다.
아, 형 쓰면 진짜 잘 어울릴걸?
어. 밀짚 모자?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럼.
되게 좋아. 괜찮은 거야.
뭔데?
저 한번 쳐봐, 형이.
뭔데?
응?
뭔데?
핸드폰으로 내가 검색해서 알려줄게.
뭔데?
모자.
그 모자 뭔데?
좋은 모자.
좋은 모자가 뭐냐고 미친놈아.
명품. 쩔어.
뭔데?
구찌 쳐봐. 구찌 모자. 구찌가 예뻐졌어요. 이거 사왔어. 이태리에서. 근데 이태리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야. 이런 거 아니야. 이런 싸울 이거.
이거? 어.
이거 근데 왜 이거 최저로 나와? 이거 아니야. 이거 뻥이야. 71만 원이야. 뻥이야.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뻥이야. 얘네 구라야, 구라. <laughs> 최저가 뻥이야 이거.
야, 이 씨발아.
<laughs> 아니야, 이거 뻥이라니까. 이거 뻥이야. 이거 이 새끼 뭐야? 이거 갤럭시라 그런가?
알았어.
<laughs> 뭐야, 왜 이런 게 또 미친 거 아니야? 제일 비싼 거냐 요즘에 나온 거 중에.
알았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얘네 배송하면 한 3년 걸리는 거야 이거.
알았어.
어.
어.
이거
야, 나 사이즈 제일 작은 거 아닌지 알지?
되게 예뻐, 되게 예뻐. 원 저거던데?
어? 원 사이즈야?
One size? 어.
아, 나 그럼 잘 안 맞는데.
그래?
나 머리 작아서 잘 안 맞아.
그럼 바꾸러 이태리 가야 돼.
아, 그래?
어, 밀라노에서 산 거야.
알았어. 알았어.
예뻐 예뻐.
응.
<clears throat> 어. 아, 참. 덕분에 결혼 잘했어.
어. 신혼여행 어땠어?
진짜로. 신혼여행은 장난 아니었지.
왜? 몇 번 싸웠어?
안 싸웠어.
어.
나 안 싸워. 형, 나 되게 많이 변했어.
<laughs> 어, 알았어.
어. 나 이런 악이 없어졌어.
<laughs> 어, 어.
아, 진짜로. 되게 많이 변했어.
잠깐만.
어. 왜? 왜?
아, 너 나오는구나.
나 나와.
어. <laughs> 카메라가 나 안 나올 줄 알고.
<laughs> 아이폰, 형 아이폰 되게 좋아.
어.
이따 연주 오면 딴 걸로 바꾸자.
어.
오늘 잠깐 싸울 뻔했어.
왜?
어? 이거 끼라고 그래가지고.
때문에.
<laughs> 이거 끼라고 그래가지고.
어. 어우.
근데 안 싸워.
왜?
어. 형 결혼하면은
너 결혼 반지야? 어.
어?
가봐.
지금 잃어버릴까?
<laughs> 저 군역 같은 데다가.
<laughs>
와, 이씨 모르고. 어우.
결혼 반지.
어. 좋네.
<clears throat> 형 근데 결혼 반지 있잖아.
뭘 다이아를 넣었어?
그게 들어있어.
어?
되게 조그만하게.
어.
근데 진짜로
<coughs>
아무 의미 없어.
뭐가?
결혼 반지.
결혼이?
아니 결혼은 의미 있지.
결혼이 아무 의미 없다!
<laughs>
이거 만들어준 거야.
그게 뭐야? 어, 썸네일.
어.
유상무 결혼이 아무 의미 없다.
어.
아니.
유상무한 결혼은 아무 의미 없다!
<laughs> 그게 뭐야? 아니야 형 근데 되게 좋아.
음.
근데 이 상징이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
음.
상징이.
음.
어. 잘 안 껴.
음.
여자는 더 안 껴. 잃어버릴까 봐.
왜?
어? 잃어버릴까 봐.
음.
너무 비싸 그러니까. 그래서 형 만약에 나중에 결혼하잖아.
음.
그러면은 다이아 하지 마. 어?
가요?
응.
아, 할 생각도 없어.
근데 여자 쪽에서 원한단 말이야.
음.
어, 좀 뭔가 그래도 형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그래도 뭔가 좀 잘해주고 싶잖아.
음. 음. 몰라. 협찬이 어디서 들어오느냐에 따라 다르지.
어, 이거 예물도 협찬 받는 사람 있더라.
응. 예물 다 협찬인데?
아 그래?
응.
유세윤도 옛날에 협찬 받았다고 하더라고.
응. 왜?
근데 요즘에 협찬 많이 안 해줘.
다 해줘.
아, 내 위치 때문에 그런가? <laughs> 내가 요즘 되게 안 좋아서.
아니, 얘 알아보면 다 해지.
유상무 씨 어차피 해줘봤자 유튜브만 하시잖아요.
유튜브에서 다 공개되는데 이렇게 아 결혼 반지 이렇게 유튜브에서 다 되는데.
어, 어, 맞아.
음.
근데 나는 뭐 아무튼 뭐 이걸로 했는데, 어, 너무 잘해주고 싶어가지고 하긴 했는데, 어, 결혼 반지는 차라리 그걸로 신혼여행을 한 번 더 가거나 어디 여행 가거나 이런 게 좋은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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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나 형 <clears throat> 우리 결혼식 형하고 세윤이가 해준 거 그 영상 봤어?
응. 응. 몰라.
진짜?
어디? 보긴 봤지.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
응, 응, 응.
봐봐. 아, 나 막 보면서 계속 울어.
왜?
그냥 너무 좋아서.
미친 새끼.
형이랑 세윤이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응, 응,
쩔더라고.
응. 그날 공연 늦어가지고 뒤에까지 내가 못했잖아. 응.
맞네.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가가지고.
대형한테 고맙다고 전해줘.
어? 어. 대형도 그 앞에 뭐 있었더라고. 봉선이랑.
그래?
응.
화환 왔더라고, 화환.
<laughs> 어.
화환만.
<laughs> 어. 응.
그래서 고맙다고 좀 전해줘.
야, 결혼식 하면 그런 거 다 보냐?
뭐?
누구 왔었는지. 뭐, 어.
왜냐면 보고서 감사 인사를 해야 되거든.
어, 어, 어.
근데 <clears throat> 나는 후배들이 뭔가 내가 이거 뭐 했을 때 감사 인사하는 것도 좀 짜증나더라고.
음.
그냥 그리고 단톡 오니까 연락할 때는 막 연락하고 나중엔 단톡으로 와.
음, 음. 음. 음.
이제 갔다 와서 이제 바쁘니까. 그래가지고 나는 그리고 또 신혼여행 길게 갔다 왔잖아. 그래서 천천히 그냥 인사했어.
음.
인사했는데 또 안 하면 좀 그렇잖아.
음.
그래서 인사드렸는데 한 번 빼먹어가지고 빼먹고 인사해가지고 엄청 혼났어.
음. 누구를?
나중에 얘기해줄게.
누군데? 그 사람이?
<laughs> 썸네일 장난 아니네.
어.
<clears throat> 형 이제 이거 우리 거 영상을 사람들이 편집을 하지 말아달래.
응.
그냥 옹꾸라처럼 옛날에 그냥 쭉 듣고 싶대.
응.
그래서 그냥 편집 안 하려고.
응.
많이 안 하려고 그냥 욕하는 거랑 욕도 별로 안 하잖아.
응. 응.
옛날에 이제 카메라가 있으니까 욕도 별로 안 하게 되고 그러니까.
응.
그냥 그래서 그냥 쭉 그냥 사람들이 뭐 차 타고 가면서 듣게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응. 응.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해주려고.
그래요, 네 맘대로 해.
귀찮아서.
누가 들어도 아, 편집할 사람이 없어 이제 이렇게 들리는데, 어?
<laughs> 아니야 형, 내가 해. 내가 다 해.
어. 어.
<clears throat> 그리고 송 PD 계속 일하고.
어. 아, 내가 원주에서 다니니까 너무 원주에서 이거 찍으러 올라오면 2시간 넘게 걸려서 와야 되니까. 방송 있는 날 와서.
내가 갈게. 형, 내가 갈게. 이제 나 형, 나 완전 다르게 살 거야.
응. 응. 뭘 어떻게?
나 연지랑 결혼하고 나서 완전 달라졌어.
어. 어허.
삶이.
어.
이제 내 삶이 없어.
<laughs>
<laughs> 형, 나 진짜 완전 행복하게 살 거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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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뭔데?
어?
그게 뭔데? 완전 행복하게 사는 게 뭔데?
<clears throat> 무거운 거 다 내려놓고 살려고.
그거 납주머니?
응. 그리고 장도 좀 덜어내고 <laughs> 장도 무거운 거 덜어냈잖아 약간. 그래서 그런 거 살려고. 그래가지고 했다? 실천을 좀 했어. 그랬더니
덜어내는 게 뭔데? 뭘 덜어냈는데?
어?
뭘 덜어냈는데?
일단 형 사업하잖아. 그 사업에 대한 무게를 덜어냈어. 내가 한 달에 월급이랑 이런 게 많게는 6천 나갔고 요 근래에는 한 3,500 이렇게 나갔었거든. 그거 덜어내버렸어 그거를. 좀 뭐 사무실도 좀 힘들어지고. 근데 그거를 근데 애써서 막 굴려가면 굴려갈 수 있었거든. 그러려면 내가 막 죽어라 뛰어야지. 그냥 안 하려고. 그거 안 하고 그냥 연지랑 그냥 행복하게 그냥 살려고. 그래가지고 사무실을 일단 없앴어. 그리고 다 자택근무로 돌렸어. 그랬더니 너무 편해. 너무 좋아 지금. 형은 뭐 아직 아니, 사업자는 있지.
사업자 없이 그냥 하는 거네.
사업장은 하나 조그맣게.
불법으로 그냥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불법으로 아 이렇게 편하게 돈 버는 것도 있었구나.
아니 불법 아니고 조그맣게. 법을 내려놨어. 준법을.
낼 세금 안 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걸로.
아니 근데 사업장 조그맣게 있잖아. 한 평짜리 이런 거. 그런 거 얻어놓고 이제 거기서 하는 거지.
한 평짜리가 어디 있어?
응?
어디 있어? 이거?
<clears throat> 요즘에는 형 소호 사무실이라고 해가지고 사업하는데 돈 많이 드니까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사업장 내고 집에서 그냥 이렇게 하고 그런 것들도 있고 하니까.
많지. 아. 이제 냉똥 불법으로 만나보세요.
불법 아니야. 에이, 이런 말 하지 마. 그럼 내가 다 봐. 내 편집해야 되잖아. 귀찮아. <laughs> 올려놓고 보는데.
<laughs>
<laughs> 어. <clears throat> 그래서 형 내가 마인드를 좀 바꿨거든. 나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고. 그리고 형 대박인 게 뭔지 알아?
뭐.
<clears throat> 내가 신혼여행을 갔잖아. 거기서 내가 17일 동안 있다 왔거든.
<coughs> 어머니한테 욕 많이 먹었지.
근데 아니 안 그래.
어머니한테 욕 많이 먹었는데?
아니야.
어?
아니야, 안 먹었어.
많이 먹었는데?
그래? 엄마 뭐라 해?
어. 어.
우리 엄마 결혼식 때 울었잖아.
왜? 신혼여행 때문에?
아니.
그럼.
연지 보고.
왜?
몰라.
연지 보고? 연지 보고.
미안해서.
어. <laughs> 어.
미안하고. <clears throat> 근데 아무튼
아, 다 부모님들이랑 울지.
그니까
어.
그래서 내가 신혼여행을 갔는데 거기가 이제 그 뭐야, 난 처음 가봤잖아 유럽을.
음. 음. 음.
근데 시차가 바뀌니까 형도 그거 유람선 찍은 거 하더만.
음. 유람선 아니야.
그러면?
크루즈야.
아, 다른 건가?
음. 어.
그거 찍은 거 하더만.
어, 어.
근데 갔다 왔더니 시차가 완전 바뀐 거야.
어.
그래서 잠을 진짜 못 자겠더라고.
어.
형도 그랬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형 짧게 갔다 왔나?
나도 열흘인가 11일인가 있었어.
음,
근데 어차피 나는 잠에 대해서 몇 시에 잤다, 해가 떴다 떴다, 난 이런 거 잊고 산 지가 오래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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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있지. 아, 이제 자야지. 하루 일과를 모두 마쳤으니 자야지 하고 누워서 아, 이제 씻고 잠깐 뭐 TV 보다 잘까 이런 거 있지.
응, 응, 응,
그리고 내일 이제 일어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 지가 한 10년도 넘은 것 같아.
응. 그래.
그냥 나는 모든 걸 아, 잠깐 잠깐 쉬었다 일어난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뭐.
어, 깊이 자본 적이 없고.
그러니까 잠깐 쉬거나 아니면 좀 오래 자도 되면은 좀 오래 쉬거나 이거지.
응,
하루 일과 끝나서 잠을 잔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아서 시차 난 이런 거 아예 없었는데.
응.
그래서 편하게 자빠졌어?
응?
그래서 요즘 편하게 자빠졌어?
잠깐만, 이거 뭔 소리지? 됐다.
응, 응,
조용하지. 잘 들어가고 있었나?
<laughs> 어, 어,
저 잘 들어가고 있다. <laughs>
<clears throat>
저기도 <laughs> 되게 조용해.
응. 환풍기 죽을까봐 밀실에서 죽을까봐 환풍기 켜놨네.
어, 환풍기였네. 음. 음. 아, 그래가지고
응,
거기 가가지고 밤에 이렇게 이게 시간이 막 바뀐 거야.
응,
그래가지고 이제 돌아와가지고 좀 시차로 고생하다가 10시에 잤다?
응.
10시, 11시에?
밤?
어.
응,
그리고 새벽 5시, 6시에 일어나 봤어.
응,
근데 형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도 한 10년 동안 이렇게 살아본 적이 없는 거야.
응, 응, 응,
맨날 새벽 4시, 5시에 자고 4시에 누워서 한 2시간 생각하다 6시에 잠들고 새벽에 그렇게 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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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형, 밤 11시에 자가지고 아침 6시에 일어나니까 마법 같은 일이 생겨.
응,
너무 좋아.
응, 좋겠지.
오!
뭐가 좋아?
아니, 막 너무 막 나 컨디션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
어, 그러네.
그지?
컨디션 좋으면 얼굴에 뭐도 막 나고.
더 했어.
어,
프랑스 갔다 와가지고 거기 이태리에서 막 물 안 좋잖아. 그래서 장난 아니었어.
응, 응. 어, <laughs> 어.
<laughs>
아니 근데 나도 원주로 이사하고 난 다음에
어.
제일 늦게 일어난 게 9시야.
어.
근데 자는 거는
어. 늦게 자는데.
늦게 자는데 일찍 일어날 수밖에 없어.
어.
난 햇빛이
어.
그리고 거기서 잘 자.
어.
응? 잘 자고
음.
이제 일찍 그 원래는 뭐 1시, 2시 이전에는 잠을 자기가 힘든데
음.
그 전부터 엄청 졸려. 왜 그러냐면은 할 일이 너무 많아 거기 있을 때.
음. 음.
뭐 집 치우고 청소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 엄청 엄청 힘들어 몸이.
음. 음. 어, 그걸 다 형이 해?
내가 다 해줘 누가 해.
오, 대박이다.
근데 좋은 게 뭔 줄 알아? 아, 이런 거 치우고 힘든 거 없으면은 여기 있으면 엄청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게
어, 어.
저녁 한 6시 반? 이 정도에 밥을 먹잖아.
응.
저녁 먹잖아.
응.
그러면 그때 분위기가 서울에 있을 때는 한 11시, 12시 정도 돼야지 느낄 수 있는 그 환경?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래서 뭐야, 시간 이거밖에 안 됐어? 이렇게 되는 거.
오.
그래서 엄청 길어.
오. 그래.
그리고 내가 내 손으로 청소라는 걸 한 게 군대 있을 때 말고 없는 것 같거든? 내 손 청소를. 근데 내가 청소를 다 하거든? 근데 처음에 너무 힘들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발바닥에 물집이 잡혔어.
아니 왜 어머니 못 하셔? 다리가 아프셔서 그런가?
응, 응.
아 진짜?
응. 무릎 아프니까. 그리고 계단 잘 못 댕기시니까.
아.
응. 근데
거기 그리고 너무 넓어. 형네 집.
넓지.
그 저기 뭐야, 실내만 몇 평이야?
실내만 150평.
와. 그거 어떻게 청소하냐?
그러니까 내가 근데 하다 하다 보니까 청소 좀 노하우가 생기더라.
어떻게 해?
나는 근데 뭐 하면 완벽하게 해야 되니까 그게 문제인데 그래서 너무 힘든데
음.
일단 먼지 다 털어. 먼지 다 털고 내가 청소기도 돌려보고 뭐 빗자루질도 해보고 뭐 별짓 다 했거든. 확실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 되게 눈이 가더라. 청소기가 어떤 게 좋다. 써보니까 느껴져. 아 이랬으면 좋겠다 청소기가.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주부들은 그 청소기 딱 쓰고 싶은 게 있어. 뭐 다이손인가 뭐 이런 거 있잖아.
아니야, 그것도 작은 평수 집에서는 괜찮아. 근데 그게 충전을 만땅 시켜놔도 이렇게 자꾸 작은 거 있지. 벽에다 이렇게 붙여놓는 거. 그것도 집에 있거든. 그게 가벼우니까 편하더라고. 선도 없고 무선이니까. 어? 선 때문에 개짜증 나거든. 어? 근데 단점이 있어.
뭔데?
단점이 여러 개 있는 게 이 빨아들이는 것도 약하고 빨아들이는 것도 약하고 시간이 얼마 안 돼. 한 20분? 15분, 20분이면은 이렇게 돼.
<laughs> 어.
뭐 할라 그러면은. 그리고 작은 데서는 괜찮아. 작은 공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만한 방 하나 청소한다. 그럴 땐 괜찮아. 근데 그래서 방마다 그거를 놓을 순 없잖아. 그래서 조금 이 흡입력이 빨라야 되고 이게 세야 되고 세야 돼. 흡입력이. 이거 약한 거는 먼지가 보이잖아. 쓰레기가 요만한 게 뭐 떨어져 있어. 예를 종이 쪼가리가. 그럼 빨아들여야 되잖아. 근데 안 빨아들여.
그래서 그 구멍 있는 대로 맞춰야 되잖아. <laughs> 어.
맞췄는데도 아 이제 빨아들였나 보다. 또 이렇게 돌리다 보면 또 나와 그게. 그럼 그냥 손으로 또 주워야 돼. 그러다 보니까 아씨 안 되겠다 해가지고 빗자루로 다 쓸어. 빗자루로 쓸면은 깔끔하게 다 쓸리지. 근데 먼지가 다 빨아들이지 못해. 빗자루도. 그런 다음에 그 어떻게 하면 걸레질을 해보면 티가 나.
어.
빗자루로 쓴 거랑 청소기로 빨아들인 거랑.
진짜 청소 빡세게 했나 보네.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못 살아.
어. 아, 왜 그러냐?
보여.
아, 그래?
이렇게
어.
보여. 지저분하게 살려면 살 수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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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보여. 보이니까. 그리고 청소를 내가 하니까 내 눈에도 보이는데 엄마 눈에 그냥 보이겠지.
응. 어.
내가 안 하면 엄마가 할 거 아니야.
음, 음,
어? 엄마는 이제 뭐 왔다 갔다 하시니까 서울하고.
음. 어.
어?
아, 어머니 왔다 갔다 하셔? 그 원주 계속 계신 게 아니고?
이제 뭐, 응, 응.
여기 일산 병원 때문에? 아, 진짜? 그럼 왔다 갔다 하시면 서울에서는 어디서 계셔?
버스 타고 하면은 왕복 한 하루 반 걸리니까.
어, <laughs> 버스에서 주무시는구나.
심야 버스 타고. 어?
<laughs> 어,
그러니까 내가 보일 때 보이면 엄마도 보일 거 아니야. 그럼 엄마가 할 거 아니야.
어, 아, 어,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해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아침에 만약에 무슨 뭐 일 있어가지고 10시에 나와야 된다.
음, 음,
그러면은 한 7시 반 이때 일어나서 청소를 싹 해야 돼.
음, 음, 음.
하고 나와야지.
형 멋있다.
어?
멋있어.
그러니까 힘들어.
그래서 청소를 뭘로 해?
있는 걸로 하는데 청소기로 하는데 청소기가 또 부족하니까 계단을 또 다 들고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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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런 게 너무 힘든 거야.
<gasps> 형네 집 2층이야?
3층.
3층?
음.
그럼 3층 다 합쳐서 150평?
음.
대박이다. 형네 지하에 막 저런 것도 있어?
지하하고 1층.
스크린 골프?
스크린 골프는 이제 해야 돼.
어. 뭐 게임방처럼 돼 있고?
해야 돼. 응, 해야 돼. 근데 나는 다
음. 도와주시는 거지.
응, 협찬으로 하니까
어, 어, 어. 대박이다.
다 협찬으로 했어.
와, 형네 집 가면 쩔겠다.
쩔어.
전날 가기로 했잖아.
응, 응.
17일인가? 대박 사건.
근데 스크린은 진짜 좀 너무 비싸서 여러 군데로 좀 알아보고 있어.
음. 와, 스크린을 협찬해주면 말도 안 돼. 그거 되게 비싼데.
비싸지. 근데 난 거기 있으면 스크린으로도, 아니 근데 뭐 얘기는 뭐 잘 됐으면 방송도 스크린 그 많이 하고 이럴 거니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저걸로 키고 유튜브로 키고서 스크린 골프 치면 우리 나이 때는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이가 있는 사람들도 있어서 골프 관심 많을걸?
음, 음, 음,
어, 나 이거 냉동에서도 형이랑 둘이 그 스크린 골프장 가가지고 1대1 18홀 말고 한 홀씩 뭐 이런 거 찍어도 재밌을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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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요즘에 수근형 당구도 그렇고.
<clears throat>
어. 아, 형 쩐다.
음,
그러면은 스케줄 있을 때 거의 원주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음. 타.
오늘 같은 날은 7시 반까지 일산 거기 스튜디오 가야 된단 말이야.
와.
그럼 집에 5시 반에 나와야지.
아니 그럼 쟤는?
응?
매니저는?
아, 내가 서울까지 나와서.
아 진짜.
응.
서울에서 만나.
응.
만나고 집에 들어갈 때도 일정 그 지역까지만 딱 데려다주고 원주 톨게이트까지만 <laughs> 데려다주고 거기서 바로.
내가 응. 아니. 고속터미널에 내려주면 내가 버스 타고 다시.
<laughs>
그리고 내가 버스 타고 올라올 때 이제 고속터미널에서 태워가지고.
아 진짜 대박이다. 근데 좋아?
좋아.
힘 안 들어?
힘들지 당연히. 힘 드는 거에 비해서 훨씬 좋아.
형 지금 스케줄 장난 아니잖아. 요즘에. 요즘 몇 개?
요즘에? 17개.
진짜? 옛날에 13개 하든지. 그거 깼네? 쩌네. 그 17개 중에 이거 있어?
있어.
그래?
메인이야, 메인.
와, 대박이다. 아, 형은 잘 될 거야.